요번 주도 막 정신이 없었어요.
예, 아주 뭐
승리 사건부터 해서 막 고구마 줄기처럼 막 나오고
그렇죠. 김학의 나오고 뭐 난리 났습니다 이제.
또 선거구제 개편 때문에 또 말이 많습니다.
예, 그렇죠.
선거제 개혁.
개혁인가요? 개혁이란 표현을 썼네요.
정확히 얘기하면 선거제 개혁이죠.
오케이. 뭐 정치편 선거제 개혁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볼까요?
예, 얘기를 해볼까요, 그럼?
네. 어떤 내용인가요, 부장님?
이번 여야 사당이 합의안을 내놨습니다. 물론 자유한국당은 빠졌고요. 기존의 300석에서 국회의원 정수가 300석에서 이제 과거에 이제 지역이 253석, 그다음에 비례가 47석이었는데 새로 바뀌는 개정안에는 지역이 225석, 그리고 비례가 75석으로 바뀌는 내용입니다.
225석.
이 내용이 좀 문제가 많은 상황이기도 하고, 앞으로 이 개혁에 대해서 자유한국당이 찬성을 할 리가 전혀 없기 때문에 이제 선거가 내년 4월 달이기 때문에 이제 거의 한 1년하고 1개월이 채 안 남았는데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패스트트랙 붙이면은 이거 안 통과 가능해요. 시일은 걸릴지언정 중간중간에 이렇게 그 법사위가 자유한국당 소속이기 때문에 거기서 시간 좀 많이 뺏기고 하겠지만은 결국에는 통과 가능해요. 이게 뭐 이 선거제 이제 법안 이 안건을 설정했을 때, 상정을 했을 때 재적 의원의 과반 출석, 과반 동의이기 때문에 여야 사당 의원이 뭐 170 몇 명, 180명 가까이 되기 때문에 통과는 가능해요.
하지만 우리 자유한국당은 끝까지 반대할 거라고 보고 제가 생각하기에는, 그리고 자유한국당만의 문제가 아니고 지역구 의석이 28개가 줄어든다는 사실이 중요한 겁니다.
국회의원들이 가만 안 있을 것 같은데.
그죠.
네, 자기 지역구 없어지는 거예요.
특히 호남 지역구 국회의원들.
그렇죠?
이게 호남이 비교적 인구도 적고 하다 보니까 여기가 많이 줄어든단 말이에요.
인구가 제일 적었죠, 사실은.
그래서 민주평화당에서 지금 막 내부에서도 충돌이 있다가 정리가 됐어요. 대신 오늘 따끈따끈한 소식인데 민주평화당에서는 대의를 위해서 선거제 개혁 없이 국민 삶의 질 개혁 없다 해서 우리는 밀어주자 해서 만장일치로.
만장일치로.
그래서 사실상 거의 정리가 됐어요.
정당들이 좀 이런 모습을 보여야 돼.
그죠?
맨날 자기 유리한 데만 막 하면.
당리당략에 치우쳐서 이거 완전히 땅 따먹기 싸움.
근데 이제 중요한 사실은 이제 민평당이죠. 민평당. 민평당이 계속 생존할 것인가, 앞으로의 총선에서, 다음 총선에서 생존할 것인가, 아니면 민주당하고 합칠 것인가, 이것도 좀 그렇고, 그 다음에 사실 이게 예전에 문제가 그
합칠리.
과다대표되느냐 과소대표되느냐의 문제였어요. 아주 옛날에 그러니까 15대 때였나요? 국회의원 그 선거구의 표의 가치가 1대 6대까지, 표의 등가성이 1대 6까지 벌어졌었어요.
그러니까 등가성 얘기하는 거예요? 등가성?
그걸 1대 3까지 줄였고 2대 1까지 줄여놓은 상황이 지금의 상황이니까 선거구를 다시 획정을 해야 되는데 이게 지금 선거구 획정을 하다 보면 누가 항상 하던 얘기가 누구나 항상 하던 얘기가 나와요. 이제 국회의원들이 게리맨더링이 될 수 있다. 너희들끼리 유리한 대로 막 자르고 붙이고 하다 보면 이게 전혀 엉뚱한 지역 두 개를 갖다 합쳐버리는 경우도 생기거든요.
음. 음.
이러면 이걸
예를 들면 뭐 여주, 예를 들면 뭐 이제 딱 인구는 모르니까 여주, 순천 뭐 이런 데를 그냥 딱 하나로
예를 들면 그냥 하나의 선거구로 묶어버린다거나,
아, 그게 가능한가? <laughs> 지역이 그렇게 떨어져 있는데.
그러면은 뭐 그런 식으로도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정 안 되면 그렇게 할 수도 있는데,
음.
근데 예를 들어 여주 인구가 10만이에요. 근데 순천 인구가 3만이야.
음. 음.
그럼 3만 출신, 그러니까 순천 출신의 후보는 불리한 거죠. 이게 자기 동향 사람 찍어주고 이러다 보니까.
음. 그렇지.
그래서 게리맨더링 얘기가 나오는 거고.
그렇죠. 그러니까 상황에서 그러니까 이런 상황을 갖다가 잘 해결하기가 정말 어려워요. 이게 쉽지가 않은 일이고,
그래서 좀 혜안을 발휘해야지요.
그러니까 누군가의 거국적인 양보가 필요한데 과연 그렇게 하실 분들이 있을까요?
양보도 하고. 이번에 그래도 민평당 어제 오늘 이렇게 만장일치로 의결한 거 보면은 다른 당도 양보하지 않을까.
네. 양보하지 않을까?
특히
자유한국당이 <laughs> 빼고.
자유한국당 빼고 거기는
그리고
아, 거긴 정당.
거기는 저 삐처리해줘 완전히 씨발들이니까.
<laughs> 아니,
그렇지.
일 하나 만들었다, 그죠? 삐처리.
예.
박근혜가 뿌리입니까? 아바타입니다. 그냥 빌려온 거예요. 박정희 향수를 이용해서 새누리라고 하는 정치 집단이 집권하기 위해서 데려온 겁니다. 현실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 뿌리가 뭐예요? 뿌리가. 바로 경제 권력이죠. 경제 권력의 핵은 재벌이고 재벌의 핵은 재벌 가문입니다. 정치인 중에 이재명 구속하라고 얘기한 사람 봤어요? 못 봤어요? 없습니다. 왜? 무서운 존재예요. 정말로 무서운 존재입니다. 친일, 독재, 학살, 부패 세력의 본류, 이 재벌 체제를 혁파하고 해체하지 않으면 이 나라의 미래는 여전히 없고 지금의 이 상태가 그대로 계속될 수밖에 없습니다. 위에 거 제거하면 뭐 할 건데? 뿌리에서 또 나올 건데요. 경제를 장악하고 좌지우지하고 강자의 횡포로 경제를 망치고 있는 요 실체 재벌 체제를 우리가 반드시 깨야 됩니다. 이걸 깨지 않으면 백약이 무효예요. 아무리 해봐야 소용이 없습니다. 껍데기 몇 개 깐들 뿌리가 남아있는.
근데 이제 그쪽 사람들을 무조건 악이라고 바라보기엔 좀 그런 게 거기서 얘기하는 말들 중에도 옳은 말들이 몇 가지는 있어요, 사실.
일리 있는 부분이 있어요.
예, 있어요.
어떤 게 있죠?
왜냐하면 아까 과다대표되고 하는 것들도 있지만 1인 1표제에서 1인 2표제로 우리가 선거법에서 투표하는 방식을 바꿨던 그 중요한 내용이 있는데 그거를 갖다가 다시 한번 이번 선거제 개혁이라고 얘기하는 걸로 돌아가 버리면 과거의 법을 그렇게 만들어놨다는 것을 완벽하게 뒤집는 상황이 돼버려요. 그러니까 그거에 대해서 누군가가 또 위헌 요소를 제기를 하면 이게 또 문제가 커진단 말이에요. 위헌적 요소가 있어요, 이렇게.
일반 국민들이 보기에는 복잡해요, 정말로.
그렇죠. 선거구란 게
국회의원들도 막 엄청 경우의 수 걸리는 것 같은데 복잡해요.
그렇죠.
이거 좀 정리를 해가지고 이 안들을 마련해야 될 때 지금 본인들끼리 막 싸우는 거잖아요, 지금.
자기들끼리도 정리가 안 되는 상황이잖아요. 이게.
아, 정리가 안 되는 거죠, 지금.
그렇죠.
같은 당에서도 정리가 안 되고, 그죠? 같은 당 뭐 지역별로도 정리가 안 되고 뭐 이런 상황이니까.
지역별로도 안 되고. 아니 그러니까 똑같은 상황에 있는 사람들끼리 있는데 누구는 선거구가 없어진다. 그러면 자기는 언제 출마를 하느냐. 뭐 국회의원들의 가장 큰 목표가 자기들 재선인데 이게 불가능한 상황을 만들면 찬동할 수가 없죠, 이게.
아니, 국회의원들이 뭐 지난 시간에도 일 안 한다는 얘기는 했는데 딱딱딱 처리되는 일들은 안 하고 자기네들이 벌려놓고 자기네들도 잘 모르는 일에 자꾸 이렇게 시간을 끌리는 게 좀 이해가 안 가요. 왜냐하면 지금 민생 문제들부터 해서 이렇게 합의만 하면은 국민들한테 좋은 정책들은 지금 미뤄두고 있잖아요.
그렇죠.
근데 본인들도 지금
근데 정치가 뭐든지 해결해 줄 거라고 생각하는 것 자체가 너무 낙관적인 생각인 것 같아요.
아니란?
항상 이래왔잖아요, 우리. 우리 항상 뭐 매년 연말 되면은 내년도 뭐 예산안 한다고 했을 때 법정 시한 내에 한 적이 한 번도 없거든요. 항상 안 됐어요.
우리나라만 그런가? 아니면 뭐 우리나라가 후진성이어서 그런 건가?
뭐 미국도 마찬가지죠. 뭐. 미국도 이번에 뭐 난리 났었지 않습니까? 미국
그럼 정치가 왜 있는 건가요?
정치. 그럴까요? 우리 정치학도이신
음, 음,
정치는
정치는 정의를 내리면
남자들이
음.
욕구를 충족시키기 위해서 생산해낸
아, 정치를 한다?
아
아, 진짜?
만들어 놓은
마초적인 이야기고.
그 근거가 있는 얘기예요?
거슬러 올라가 보면은 제가
<laughs> 아,
아,
뭐 한 2주 있다가 자세히 근거
어,
근데 이런 거 정치학 교과서 보면 국가론 나오잖아요.
기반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국가론. 국가론 나올 때 보면 국가의 시작이 뭐냐 이렇게 얘기했을 때 그 이론 중에 한 가지가 조폭론이에요.
음,
조폭?
아, 조직폭력.
어,
그러니까 국가라는 게 조직폭력으로부터 출발을 했다.
어. 그러니까 그러면 조폭의 업그레이드가 정치가 될 수도 있겠네요.
그렇죠.
맞다 있는.
어차피 뭐 하는 거 비슷하지 않습니까?
사실 주먹 쓰는 걸 이제 말로 하고 머리 쓰고
말로 하고 머리 쓰고 오히려 뭐 어떤 로망이 있었던 그런 조폭 세계보다 <laughs> 훨씬 무서운 세계죠.
더 무섭죠. 그리고 그 둘은 또 어떤 면에서는 일면 맞닿아 있고요.
맞닿아 있기도 하고.
그렇죠.
심상정 의원이 한마디 했어요. 욕 지금 많이 먹고 있죠.
아, 이해가 안 되더라고요.
아니 그러니까 똑같은 얘기를 기자들이 물어봤잖아요. 아까 그 선거구 이걸 그 뭐야 선거제 개혁 얘기를 하면서 세부적인 사안에서 어떻게 계산을 할 것이냐.
좀 세부적인 걸.
저도 읽어봤는데 바로 이해가 안 될 정도로 복잡한 상황이고 그거 어떻게 하느냐 물어봤더니 심상정 의원이 워딩상으로는 자기는 그거 알 필요 없다고 국민들은 그런 것까지 알 필요가 없다고 그러면서 여러 가지 설명을 얘기를 했어요. 거기다 부가 설명을. 근데 이제 그 얘기를 우리 나경원 요즘에 뭐 나베라고 욕을 하던데 <laughs> 그분께서 이야기를 듣고 나서 다시 기자들한테 이 얘기를 해서 이제 문제가 커졌죠.
나베.
이 상황을 가지고 그 진보 언론하고 보수 언론하고 정반대의 시각으로 기사를 냈더라고요. 그러니까 뭐 그 보수 언론 쪽에서는 지금 나경원 의원이 얘기했던 대로 심상정 의원이 국민을 무시했다는 식으로 얘기를 하고 심상정 의원은 그런 식으로 말한 게 아니고 그런 의도가 아닌데 말을 왜곡을 해서 자기를 공격하고 있다 이렇게 표현을 했더라고요.
음. 나는 여기에서는 난 보수 언론 말이 더 이해가 가는데. 이게 뭐, 아니 국민들은 산식할 필요 없다.
그러니까
이거 알 필요 없다 이건데.
말이 아다르고 어다르다고 진짜 워딩 하나를 잘못 씀으로 해서 이렇게 혼이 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솔직히 저도 그런 생각을 해요.
좀
어떤 생각을 하냐면 정의당 쪽이 과거 같지 않다라는 거예요.
어,
기득권화되고 있고 조금 국민들 위해 군림하려는 듯한 느낌을 갖게 됐어요. 최근에.
지금 창원에서 성산 거기서 단일화하는 것도 사실 지금 정의당이 이렇게 뭐 물론 지지율은 이 민주진영에서 1위지만은 여영국 후보 지금 약간 그 단일화하는 데 있어서 잡음이 나가고 결국에는 이게 지금 단일화 안 될 것 같아요. 손석형 후보가 있고 이제 그 권민호 후보도 있는데 그런 데서도 저는 뭐 많은 분들은 정의당을 이렇게 세워야 된다 하는데 저는 거기에서 좀 공정한 룰로 정의당이 무조건적인 양보를 받으려고 하지 말고 이렇게 하면 좋지 않을까 하는데 하여튼 정의당이 그런 면이 보여요. 저도.
개인적으로도 예전에 정의당 느낌이었을 때는 사실 이 얘기 들으면 그냥 선의적으로, 그러니까 어려운 것들은 를 대신해 주는 게 정치인들이니까 잘해서 이제 국민들에게 이렇게 해주면 된다라고 보는 건데, 요새 정의당 보면은 뭐랄까 국민 좀 가르치려고 해야 되나?
음.
뭐 그런 느낌이 많아요.
그런 표현을 하면 교조적인 면이 좀 강해져서
그렇죠. 그런 식의 느낌이라고 한다면 이제 이 말조차도 알 필요 없다. 뭐 국민은 뭐 개돼지까지는 아니더라도.
그러니까 이게 보수 쪽에서 정의당이나 과거의 통진당에 대해서 이렇게 비난하는 것들 중에 하나가 후보 단일화 했을 때 부정선거 그런 내용들이 있었잖아요. 그 통진당이 깨지게 된 이유들도 있었고 그런 걸 봤을 때 참 말 하나하나를 조심을 해야 되는데 요즘 참 그런 게 없는 것 같아요. 이게 정권이 바뀌고 나서
심상정 의원이 오랜만에 나왔다가 그냥 뭇매를 맞고 있어요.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나경원 의원을 비롯해서 자유한국당은 건수 잡은 거죠, 뭐 건수.
그러니까 신나게 공격하고 있는 겁니다.
아니 이게 말꼬리 잡고, 아니 국회의원 양반들이 이 말꼬리 잡고 싸우는 거밖에 안 하는 것 같아요, 요새. 그렇죠?
그렇죠.
뭐 하나 잘못 꼬투리 하나 잡히면 그냥
아무튼 정리를 하자면 선거제 개혁을 하긴 했으나 출발은 했으나 돌아오지 않는 부메랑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돌아옵니다.
돌아온다.
돌아온다?
무조건 돌아오죠. 지금은 이거는 거스를 수가 없는 저기여갖고.
거스를 수가 없는 걸 거스르게 했던 힘센 자유한국당 있잖아요.
우리나라 민주정치의 기둥으로 일익 발전하는 자유당에서는 제9차 전당대의원 대회를 2월 29일 서울시내 대한극장에서 개최했습니다.
지방색과 명리 싸움을 제거하고 깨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자유당 총재 다음 날에는 공산당과 막는데 더욱 힘써야 한다는 요지의 말씀을 하셨습니다.